테란 팀한테는 어떤 것이 나왔냐, 잠시만요. 형님들이 다 후원을 해줬습니다. 30대 형님들이. 테란 팀이 만약에 이기면은, 예, 태사기 이벤트 최다승 신세계, 최다승 선수에게, 테란 승리시 테란 선수 최다승에게 신세계 후원 마원. 예. 근데 지금 짜토로 선수가 2kill 했기 때문에 지금 정동현 선수도 2kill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양 선수 다 여기서 정동현 선수가 이긴다? 그럼 정동현 선수에게 신세계 상품권 10,000원 지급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많은 선수들이 후원을 많이 해주시기 때문에 좋은 경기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보겠습니다. 이렇게 후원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잠시만, 이러면서 지직이요, 형님. 저는 하고는 싶지요. 하면 좋죠. 취직해야 되는데 아직 뭐 실업급여 아직 많이 안 타먹어서 좀. 그렇죠. 오버풀가스. 그리고 박태영 선수가 잘하는 게 뭐냐면 뮤탈 컨트롤이 아주 거의 프로게이머도 놀랄 수준이거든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이 뮤탈 컨트롤이 상당하거든요, 지금 박태영 선수가. 제가 알기로는 보시면은 뭐 두 부대 컨트롤 기본입니다. 이 박태영 선수에게는. 일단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과연 이 경기가 마지막이 될 것인지, 아니면 만약 박태영 선수가 이기고 마지막 테란 주자의 김세환 선수를 부를 것인지 아주 치열합니다. 치열해요. 근데 저글링을 좋습니다. 잠시만요. 마지막 맵은 그리고 또 매치 포인트입니다. 현재 일단 이건 보겠습니다. 정동현 선수가 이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 끝이거든요. 일단 저글링 두 기로 SCV를 잘 때려. SCV가 저글링 두 개 벌써 잡혔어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이러면서 마당에, 그렇죠. 마당에 없는 걸, 그렇죠. 가스통을 확인했기 때문에 바로 성큰 박아주는 모습에, 예. 잠시만요. 성큰 바로 박아줍니다. 예, 맵은 이겁니다. 선투하고 이겁니다. 선투. 진초가 아니라 승초.
짭토로님, 당신도 없는 거 압니다. 같은 백수로서 뭐 같이 악수 한번 하십니까? 예, 한 번 한 맵은 안 됩니다. 그래서 맵을 이렇게 딱 정했습니다, 제가. 어떻습니까? 딱 야무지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예, 좋습니다. 가시죠, 경기. 아, 이러면서 뮤탈리스크 준비하면서, 아, 지금, 근데 spire가 올라갔는데 가스통이 안 지어져 있거든요. 아, 가스통이 안 지어져 있습니다. 왜 안 지어져 있죠? 아, 이현일 선수 ladder 하네요. 19일날 리그 준비하기 때문에 다시 지우고 ladder 준비하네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 또 수요일날, 예, 수요일날 종최전 2부 리그 있기 때문에 목요일 vs 최종전, 예, 화이트전 최종전 있기 때문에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들 아시겠죠? 구경도 많이 오시고요. 좋습니다. 잠시만요. Vulture 한 기가 이거? 정동현 선수 이거 집중 못했죠, 지금 현재? 아, 이거 집중 못했습니다. 그렇죠. 이제 박성진 선수가 지금 주작이 아니냐고 했는데, 그렇죠. 살짝 주작 느낌이 나왔죠, 지금. 이거 탈 엄청 빠르거든요, 지금. 근데 지금 정동현 선수는 지금, 아, armory는 지어놨어요. armory도 지었고, 지금 엠베도 지어놨어요, 지금. 아, 지금 mutalisk 나오거든요, 이제. mutalisk 나와요. mutalisk 나옵니다. 이제 스물스물 나올 거거든요, 지금. 아, 나왔죠, 지금. mutalisk 나왔어요, 지금. 갑니다, 이제. 떠납니다. mutalisk 떠나요. Mutalisk가 그냥 vulture. Vulture를 일단 잡아주면서 세 번째 멀티를 바로 가져가는 박태영 선수입니다. 네. 이러면서 mutalisk 벌써 6기, 박태영 선수 mutal 6기 하면서 일단은 정동현 선수가 꼼꼼하게 vulture로 유인하면서 SCV로 정찰해주는 거 아주 좋아요. 이런 거 아주 꼼꼼한 플레이가 좋습니다. 지금 정동현 선수도 아주 좋고요. 지금 mutalisk 갑니다. 아, 이러면서 터렛으로, 그렇죠. 아, 엔지니어 베이 엔베로 지금 터렛을 숨겼어요, 지금. 아, 꼼꼼하게 잘해주고 있고, 이러면서 오골리아. Mutalisk만, 박태영 선수의 mutalisk는 다르거든요. 다른 선수들랑은 달라요. 제가 알기로는 다른 선수랑은 다르거든요. mutalisk 박태영 선수 빈틈이 보이면 그 빈틈을 확 들어가거든요. 박태영 선수는.
아, 이러면서 3패까지 올라가는 정동현 선수고요. 이러면서 3시랑 6시를 동시에 째줍니다. 어허, 동시에 째줍니다. 묘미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러면서 6시랑 3시랑 동시에 째줍니다. 동시에 째주고 있고요. 아, 이러면서 서플 계속해서 건드리면서 12 걸고 있어요. 12 계속해서. 아, 일단은 3시에 가스통까지 지어주면서, 6시는 어떻게 보면 보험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지금. 아, 그렇죠. 6시까지 이러면서 4가스거든요. 그렇죠. 뮤탈. 오, 박태영 선수가 뮤탈 한 개 잃었어요, 지금. 아, 뮤탈 한 개 잃었고, 지금 테란이 압박, 방일업 돼서 한번 압박 갑니다. 아, 한번 압박 가지고 있는 모습에 지금 정동현 선수고, 근데 성큰이 두 개 박혀있고, 근데 3시 쪽, 그렇죠. 3시 쪽 아까 확인했기 때문에, 그렇죠. 역시 박태영 선수 한 마리 있는 거 바로 잡아먹는 거 봤지 않습니까? 역시 무섭습니다, 박태영. 잠시만요. 3시 쪽 SCV를 확인했기 때문에 이거 한번 싸먹으려고 하는 건데, 3시 쪽. 근데 이거 공일업 됐거든요. 싸먹혀, 이거. 아, 이거 골리앗 싸먹힐 것 같거든요, 지금 골리앗. 골리앗 싸먹힙니다, 지금. 박태영. 이거 뮤탈 두 개 더 와야죠, 이거. 아, 이거 뮤탈리스크 상당합니다, 박태영. 아, 뮤탈리스크가 지금 활기치면서 효진이 반갑다 이러면서, 아, 일단은 한번 잡아먹었어요. 테란의 병력을 한번 잡아먹은 박태영 선수입니다. 이러면은 6시까지 돌아가기 때문에, 아, 근데 지금 드론이 상당히 없어요. 지금 박태영 선수도 드론은 상당히 없습니다. 아, 역시 그렇죠. 박태영 선수의 뮤탈리스크는 남다르다고 보여집니다, 현재까지. 이러면서 본진에서 이제 탱크까지 나온 정동현 선수입니다. 정동현 선수 탱크까지 나오고 이번에는 탱크랑 같이 한번 가겠다라는 모습인 것 같아요. 뮤탈리스크가 그래도 상당히 강합니다.
서플까지 째주면서 신경을 계속해서 건드리고 있어요 지금. 아, 지금 뮤탈리스크가 한 마리도 안 보이지만 한 부대를 딱 맞춰주고 드론을 째줍니다. 무리 안 하면서. 아, 역시 박태영 선수의 뭐 뮤탈리스크 빌드는 짜임새가 대단합니다 지금. 이러면서 아카데미까지 짓고요. 아, 이러면서 본진 갑니까? 근데 overlord가 여기 있으면은, 아, 이러면서 본진 가는데, 아, 막으러 와야죠. 그렇죠. 정동현 선수, 안 갑니까 막으러? 정동현 선수 막으러 안 갑니까? 아, 두 기는 가고, 아, 막으러 오네요 결국. 그렇죠. 막으러 올 수밖에 없고. 아, 지금 박태영 선수가 아주 잘 돌아다니고 있어요. 잘 돌아다니고 있어. 너무 잘 돌아다니고 있고 지금 터렛을 부수고 있어요 지금. 그렇죠. 박태영 선수의 장점은 뮤탈리스크거든요. 아, 그렇죠. 이러면서 12시 쪽으로 가면서 이거 노리겠다. 이거 노리겠다는데 지금 뭐 정면에서 안 빼면 되거든요. 그렇죠. 아, 뮤탈리스크 날라다닙니다 지금 박태영. 이거, 아, 그렇죠. 박태영 선수가 12시 아까 저글링 있었기 때문에, 아, 여기 이러면서 탱크 한 개까지 더 잡아주고 골리앗도 잡아줍니다 많이. 아, 박태영 선수 잘하는데요. 아, 이러면서 정동현 선수 스캔 뿌리고요. 근데 3시 쪽? 그래도 3시 쪽에 오토바이 좋습니다. 3시 쪽 오토바이 좋고, 아, 이러면서 근데 본진 계속해서 피해를 받고 있는 정동현 선수입니다. 뮤탈 업은 공방 1업입니다. 아, 공방 1업이고, 아, 또다시 뮤탈 한 부대. 아, 박태영 선수가 이 공방 1업 뮤탈리스크로 뭐 상당, 아, 또다시 뮤탈. 아, 역시 박태영 선수에 있어서 뮤탈리스크는 사랑이거든요. 아, 이러면서 12시, 아, 이것도 예상했죠. 아까 12시에 정릉 있으면서 놔두면서 센스 있는 플레이 보여줬거든요. 아, 뮤탈리스크 지금 이러면서 6시까지 확인하는 정동현 선수고요. 이러면서 드론은 적당히 많이 붙여져 있어요. 그렇죠. 6기 이러면서 붙여줘야죠. 박태영 선수도. 그렇죠. 박태영 선수도 붙여줘야 되고, 지금 뮤탈리스크가 여기 한 부대고요. 여기 한 부대고요. 아, 이러면서 또다시 7시 쪽까지 멀티를 가져가겠다라는 모습입니다. 이러면서 3시 쪽이랑 여기 마당 쪽에 뿌렸어요, 스캔. 이러면서 한번 가겠다는데 지금 탱크가 없으면은 이 sunken에 또 데미지가 들어가거든요. 그렇죠. 투탱크가 있으면은 좀 좋은데 아까 탱크 한 개 잡혔기 때문에 힘이 안 들어가요. 이거 갑니다. 01업이거든요. 골리앗도 공방 1업이고 뮤탈도 공방 1업이에요. 갑니까? 설마?
과연 어디로 갈지. 이거 좁은 길목, 둘이 바뀌었어요. 아니죠. 다시 복귀합니다. 뭐죠 이거? 뭐죠 이거? 갈매기 때. 이거 골목이 안 좋거든요. 이거 골목 안 좋아요. 아, 이거 빈집 가고, 이거 잠시만요. 아, 본진 sunken. 그렇죠. 박태영 선수의 장점이거든요. 이거 본진의 sunken 받기 마당에. 아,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막을 병력이 없어요 지금. 막을 병력 없는 정동현. 정동현. 근데 이거, 아, 이거 본진 올라갔고, 뮤타, 이거는 본진 마당 갑니까? 마당 가는데 과연 창과 방패 대결, 과연 이거 이러면서 지금 여기 뚫나요? 지금, 아, sunken 아직 3개 안 됐고요 지금. 아, 뮤탈이 있고 이거 뚫나요? 뚫었어요. 정동현 뚫었고, 근데 마당도 들어야 돼요. 정동현 선수 마당 들어야 되고, 아, 이거 뚫었거든요 이거 정동현. 아, 뚝심으로 뚫었는데 이거 뮤탈 돌아오면은 막힐 수도 있거든요 지금. 아, 이거 뮤탈리스크 이거 잃었고요. 잠시만요. 이거 한번 봐야 돼요 지금. 아직 모릅니다. 아직 봐야 됩니다. 정동현 선수 이거 올라오면서, 그렇죠. 올라오면서 뮤탈 많거든요. 하지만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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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이거 뮤탈리스크, 뮤탈리스크, 아, 이거 골리앗이 밑에 있어요. 아, 골리앗이 밑에 있고, 이거, 아, 이거 근데 골리앗 계속 옵니다. 정동현도 계속 계속 옵니다. 어? 설마? 정동현? 정동현? 설마 정동현이? 정동현? 이거 정동현이 잡나요? 설마? 정동현? 어어? 정동현 한 방 있어요 지금. 본진 성급 부랴부랴 찍고 있는 박태영 선수고요. 이거 정동현 설마 한 부대 있어요? 이거 그렇죠. 갉아먹는 거. 그렇죠. 박태영 선수는 이거 싸우면 내가 질 것 같다고 생각하고 갉아먹고 있고요. 정동현 지금 빠꾸 없이 계속해서 공격합니다. 이러면서 싸우는데 정동현과 박태영 한방 싸움이거든요. 한방 싸움. 아, 근데 정동현 컨트롤 너무 좋아요 지금 정동현. 아, 정동현과 박태영, 박태영과 정동현. SCV는 그래도 많고요. 아, SCV가 많이 없네요 정동현 선수도. 아, 근데 이러면서 그래도 본진에 sunken 박아주면서 역시 도망자 저그 박태영입니다. 도망자 저그 박태영. 아, 이거 가는데 이거 싸먹혀요 이거. 이러면 싸먹힐 수밖에 없는 정동현이고, 아, 이거 후속 끊어주는 판단 너무 좋은데요 박태영. 아, 그리고 방위업대 뮤탈리스크, 방위업대 뮤탈리스크고, 이거는 이제 싸먹힐 것 같거든요 지금. 그리고 spire를 지켰어요 지금. 골리앗업은 1, 1업입니다 아직까지.
골리앗은 아직까지 1, 2업이고 이러면서 다시 지금 SCV가 한 부대 있고요. 여기도 한 부대 정도 있어요. 아, 두 부대 반 정도 있네요 지금. 아, 치열한데 제 골리앗이 다 개피기 때문에 고쳐줘야 돼요. 삐리삐리 찌리찌리 삐리삐리 고쳐줘야 됩니다. 정동현 선수. 아, 이거 한 부대 이러면서 아, 여기 또 성큰 박아주는, 아, SCV 이등병이 외계인 한 마리 잡았어요 지금. 아, 이러면서 그렇죠. 박태영 선수는 여기까지 여기 성큰 또 언덕에다 지으면은 또 뚫기 힘들거든요. 아, 안전하게 잘해주고 있는 박태영이고 순간의 위기가 있었으나 상당히 잘 막아줬어요 지금. 침착하게. 그렇죠. 본진의 성큰을 3개, 4개나 정도 깔면서, 아, 그렇죠. 일단은 그렇죠. 짭토로 선수처럼 상컴을 찍으려 했는데 그렇죠. 3시 쪽, 아, 9시 쪽에 상컴을 찍었고요. 6시 스캔 뿌리면서 vulture 갑니까? vulture 갑니까? 그렇죠. vulture 갑니다. vulture 갑니다. vulture 갑니다. 6시 쪽 견제 좋아요. 6시 쪽 견제 좋고요 지금. 6시 쪽 견제 좋아요 지금. 아, 드론 다 털어주면서 일단은 3시 쪽 갑니까? 하지만 9시 쪽은 저지당하고 3시 쪽은 성큰 있거든요. 이거 잘못 가다가 이거 싸먹히거든요. 이거 정동현 이거 무리하면 안 되거든요. 정동현 무리하면 안 돼요 지금. 이 뮤탈리스크가 올 수도 있거든요. 정동현 지키러 옵니까? 박태영 어떻게 합니까? 박태영. 아, 박태영 선수 근데 뮤탈리스크가 상당히 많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무리하면 안 되고, 아, 일단은 추가 병력을 끌어주는 모습에 박태영 선수고, 테란은 이제 병력이 없어요. 아, 자원이 없어요. 자원이 없고, 아, 병력, 아, 드론은 도망갔고요. 아, 치타님 반갑습니다. 아주 치열합니다 지금 현재. 아, 너무 치열한데요 지금. 지금 뮤탈리스크 보시면 한 부대 하고 지금 한 부대 반 정도, 그렇죠. 한 부대 반 정도 있는 상황입니다. 뮤탈 2업입니다. 방위업 01업입니다. 죄송합니다. 네. 아, 이러면서 근데 테란이 지금 자원이 없어요. 테란은 지금 쥐어 짜내기거든요. 이러면서 12시. 아, 이거 빈집 갑니까? 두 부대 뮤탈 컨트롤 갑니까? 박태영 두 부대 뮤탈 컨트롤. 아, 이거 SCV만 골라주기. 이거 박태영 선수의 장점이거든요. SCV 없는 걸 확인하고 바로 SCV만 잡아주기. 아, 이러면서 sunken 깔려있고요 지금. 아, 이러면서 sunken 깔려있고. 아, 역시 박태영 잘하는데요. 테란의, 아, 6시 견제는 좋고요 지금 박태영. 아, 정동현. 아, 근데 지금 박태영도 여기, 여기, 여기밖에 없어요. 그쵸. 그러면서 그냥 sunken 수비하겠다. 박태영 선수는 뮤탈로 빈집만 하면서 sunken 수비하겠다라는 모습이고, 12시 진영은 지금 터렛 한 개 박으면서 12시라도 먹겠다. 그쵸. 12시 먹겠다 이거거든요 지금.
박태영 지금 어떤 모습, 어떤 플레이를 해줄지. 지금 12시 먹으면은 그래도 테란이 자원이 돌아가거든요. Overlord로 확인했죠. 지금 12시 먹는 거. 그러면은 어디로 가냐? 그렇죠. 마당 빈집 간다. 그렇죠. 마당 빈집 갑니다, 지금. 하지만 있거든요, 유닛 그래도. 갑니까? 갑니다. 갑니다. SCV 조금만 빠지고, 잡고 빠지고. 박태영. 너무 잘하는데요, 박태영. 아주 노련하게 플레이 잘해주고 있고요. 이러면서 3시 쪽 다시 펴주고 있는 박태영. 그래도 정동현 선수도 골리앗이 많고요, 현재. 골리앗이 지금 뭐 두 부대 정도, 그렇죠. 두 부대 정도 있고, 일단은 3시 확인했고요, 정동현도. 두 부대 정도 확인을 했는데 지금 starport를 갈 여력이 없어요, 지금. 그렇죠. 이러면서 드론 한 개까지 잡아주는 정동현. 아주 날렵하게 도망갑니다. 그렇죠. 테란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현재 제가 봤을 때도. 지금 박태영 선수가 빨리 어떻게 할지 두 부대거든요, 지금 무탈이. 어떻게 할지 판단을 내려야 돼요. 정동현 선수는 그냥 수비하면 됩니다. 공격 안 가도 돼요. 수비하면 돼요. 수비하면 되는 정동현 선수고, 판단을 내려야 되는 박태영 선수인데, 박태영 선수도 그냥 째니까 자기도 3시 쪽을 째겠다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러면서 퀸즈 네스트. 퀸즈 네스트까지 가는 박태영 선수. 하이브를 가겠다라는 모습인가요, 지금 박태영? 박태영 선수는 하이브를 준비해주는 모습이고, 뮤탈리스크는 계속해서 나오고요. 지금 아직까지 방이 01업이고요. 골리앗은 아직까지 1, 2업에서 그냥 멈췄어요, 지금. 지금 멈췄고, 과연 어떻게 될지 보겠습니다. 이러면서 3시 쪽 일단은 완성됐거든요. 이러면서 sunken 바로, 그렇죠. sunken 바로 박아주는 모습의 박태영 선수입니다. 이러면서 한 부대, 두 부대, 세 부대입니다. 뮤탈. 이러면서 스캔을 계속해서 뿌립니다. 이러면서 한번 전진! 정동현 선수가 그렇죠. 12시에 터렛을 완전히 많이 박으면서 전진하겠다. 전진하겠다거든요, 지금. 근데 이거 sunken 많이 박아야 돼요. 지금 한 10개 정도, 한 7개는 박아야 돼요, 지금. 뮤탈리스크 이거 3개, 설마, 이거 3개도 지금 비싸거든요, 지금. 뮤탈리스크가 지금 골리앗 있는 거 봤어요. 지금 봤거든요. 이거 올라옵니까?
아, 이거 올라올 때 뮤탈리스크 컨트롤하면서 이거 그렇죠. 인구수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도 박태영 선수가 진짜로 잘 견뎌주고 있어요. 저그 마지막 희망 박태영 선수거든요. 지금 테란은 아직까지 뒤에 한 명이 남았어요. 김산 선수가. 아, 병력 많아요 지금 현재. 병력 많고 지금 스캔 뿌리면서 여기 뿌렸고요. 여기는 마인 박아주면서 12시 뿌렸거든요. 12시 근데 터렛 너무 많거든요. 지금 이거 빼야 될 것 같은데요, 박태영. 이거를 싸웁니까? 박태영 이거는 약간 무리거든요. 그렇죠. 무리고 이건 갑니다. 아, 이거 근데 sunken 많거든요. 아, 이거 sunken 다 부수면서 가는데 그냥 박태영 판단해야 돼요. 박태영 어떻게 할지 판단해야 됩니다. 박태영 진짜 지킵니까? 지킵니까? 박태영 어떻게 합니까? 박태영 한기 잡아주고 박태영 아, 빼죠. <laughs> 이 한기 잡으러 옵니까? 아, 이 한기 잡으러 오고 뺍니다. 일단은 빼주는 모습에 박태영 이러면서 그렇죠. 벌처 잡아주고요. 아, 박태영 선수가 어떻게 할지. 이거 골리앗 팔 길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6시, 그렇죠. 6시 쪽 올까봐. 이러면서 하이브 준비됐고 이제 2업 됐어요. 지금 공방 2업 됐어요. 지금 공방 2업 됐고 테란은 지금 5팩에서 starport 드디어 올라갑니다. 테란 starport 드디어 올라갑니다. 아, 지금 ensnare를 준비합니까? 아, 이거 뭐죠? 마당이 지어집니다. 마당이 지어집니다. 아, 이러면서 정동현 선수가 아, 마당 command를 들고 9시를 먹겠다. 와, 정동현 선수가 정말 천천히 잘해주고 있어요 지금. 와, 천천히 잘해주고 있고 12시는 터렛으로 계속해서 도배해주고 있어요 지금. 아, 박태영 선수 지금 뮤탈을 나눕니까? 어떻게 합니까 지금? 한 부대, 여기 두 부대, 세 부대거든요 지금 박태영. 박태영 선수 세 부대입니다. 박태영 선수 세 부대고 과연 어떻게 할지. 와, 이거 근데 한번 머리, 아, 빈집. 테란은 결국 빈집. 테란 빈집, 아, 토스. 아, 테란 빈집 갑니다 박태영. 빈집 가면서 어떻게 할지 요거 잘 빼줘야 돼요 뮤탈리스크. 어디로 뺍니까? 근데 뮤탈리스크 1로 가서 이렇게 뺍니까? 박태영? 박태영 선수. Armory 좀 써. Armory가 근데 또 하나거든요 지금? 박태영 선수 armory가 하나인 걸 확인한. 아, 박태영 선수, 뭐죠? 여기 command 자리에 armory를 짓네요 지금. <laughs> 정동현 선수 지금 command 자리에 armory 짓고 있습니다. 아, 이러면서 아, 그렇죠. 아, 이러면서 vulture 돌려주는 거 너무 좋은 지금 정동현 선수입니다. 아, 이러면서 vulture가 지금 드론도 잡아주고요. 너무 좋은데 이런 플레이 너무 좋고 이거 아, 일단은 armory가 깨졌기 때문에 골리앗은 당분간 못 나옵니다 지금. 아, 근데 vessel까지 나오면은 이거 압박이거든요 지금 박태영. 이거 박태영 선수가 하이브 간 이유는 제가 봤을 때 업그레이드를 돌리기 위해서 하이브 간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이거 쭉 주면 안 되거든요 지금. 9시는 절대 주면 안 돼요 지금 박태영. 박태영 선수 갑니까? 이거 9시 그냥 갑니까? 이거 그런데 한번 갑니까? 이거 그냥 한번 싸우겠다 이거든요 지금. 왜냐하면 armory 한번 깼기 때문에 한번, 아, SCV 많이 솎아주고 있고 바로 뺍니다. 아, 이거 바로 뺍니다. 그렇죠. 이제 곧 있으면 공방 방삼이 되거든요. 이러면서 vulture 빠르게 갑니다. 아, vulture 지금 견제 가는 모습이고요. 아, vulture가 또 한 기, 두 기 잡고 바로 빼주고요. 와, 진짜 얄밉게 플레이합니다. 이러면서 또다시 vulture. 아, vulture 너무 잘 쓰는데요, 정동현. 이렇게 되면 경기 시간은 지금 26분을 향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뮤탈리스크는 방삼업이 벌써 됐어요. 휴지 반갑다. 방삼업 됐고 또다시 본진, 빈집 갑니다. 빈집 아무것도 없어요. 본진. 이거 팩토리 장악 당하거든요. 이거 팩토리 장악. 아, 이거 깎이는 거 보세요 지금. 뮤탈리스크 때리면은 깎이는 거 보세요 지금. 깎이는 거 보세요 지금 뮤탈. 지금 팩토리 깎이는 거 보세요. 지금 깎이는 거 보세요 뮤탈. 아, 이거 너무 잘 빼고요 지금 박태영. 아, 이거 팩토리 다 날라갑니다 지금. <laughs> 박태영 팩토리 다 날렸는데요 박태영. 아, 박태영 팩토리 다 날렸고 위로 가면서 barracks까지 깨주면은 설마 barracks까지 깹니까? 아, barracks는 안 깨주는 모습이고요. 아, 이렇게 되면 아, 이것도 싸먹고요 이거 박태영. 아, 이렇게 되면 방삼업이고 여기는 아직까지 1, 1업이고요. 아, 정동현 선수 팩토리 다시 지어줍니다. 아, 정동현 선수도 다시 지어주고요 팩토리. 아, 이러면서 정동현 선수가 어디로 갈지 vulture. 아, 그렇죠. 7시 쪽으로 한번 달려갑니다. 아, 근데 병력도 있고 반응도 빨랐고요 박태영 선수가. 아, 그리고 할만하긴 한데 지금 팩토리가 다 깨졌기 때문에 현재. 그렇죠. 여기 존버 때려야 됩니다. 9시 쪽 정동현 선수가. 아, 박태영 선수는 그냥 본진은 다시 가서 다시 뭐 쑥대밭 만들어도 되고, 지금 팩토리 다시 3팩, 4팩, 5팩, 5팩까지 늘리고요, 현재. 아, 정동현 선수, 아, 박태영 선수가 여기 3시 쪽 멀티를 또 가져갑니다. 아, 그래도 지금 정동현 선수가 위안이 될 게 뭐냐면은 이 베슬이 나왔다는 게 그나마 위안이네요, 지금 현재. 아, 지금 베슬 나온 게 위안이고, 아, 박태영 선수도 어떻게 무리해서 들어가면은 한 방에 끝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 방에 섣불리 들어가지 못하는 상황에 지금 박태영 선수입니다. 아, 뮤탈 진짜 많거든요, 지금. 아, 지금 테란은 그렇죠. 아까 12시 때처럼 12시, 9시에 지금 터렛을 왕창 박으면서 수비를 하고, 완벽히 수비를 하고 팩토리 지을 시간을 버텼어요, 지금 현재. 아, 지금 이렇게 또 버티면 또 테란이 정동현 선수가 또 할만해지거든요. 아, 이제는 미라날 멀티까지 가져갑니다. 아, 이렇게 되면 경기 시간은 30분까지 됩니다. 아, 30분까지 흘러가고요. 30분 넘을 것 같아요, 지금 경기 시간. 양 선수. 아, 양 선수 지금 눈치 싸움이 상당합니다, 지금. 아, 지금 어떻게 할지, 이거를 싸먹을 것인지 아니면은 계속해서 양 선수 다 멀티를 째면서 수비를 할 것인지. 아, 어떻게 할 것인지. 아, 지금 본진은 다 캤어요, 지금. 본진 다 캤고, 이러면서 챔버? 아, 박태영 선수가 어쩔 수 없이 챔버를 갑니다, 지금. 그렇죠. 아, referee 지금 선수보. 그렇죠. 선수보 없나요, 지금? 해설도 보호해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이 정도면은. <laughs> 이 정도면은 해설도 보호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이거 지금 그렇죠. 지금 정신적으로 상당히 많이 입었을 거예요. 아, 섹술씨님 반갑습니다. 불멸의 섹술씨님 반갑습니다. 이거 뮤탈 너무 많거든요. 이거 박태영 어떻게 할지. 아, 이거 어떻게 할지 지금. 아, 다시 본진. 다시 본진. 그렇죠. 지금 베슬이 터졌고, 지금 베슬이 오는 골목에다가 이제 베슬 갈 거예요. scourge 갈 거예요. 박태영 선수 그렇죠. 무조건 갈 거예요. 여기 오는 길목에다가